어? 강림아, 왜 그래? 어? 하리야, 그게 형의 기운이 느껴져서. 정말? 그런데 오빠는... 맞아. 그때 아버지와 함께 사라졌었지. 형의 흔적을 찾아 오랜 시간 조사해봤지만 알아낸 건 아무것도 없었는데 갑자기 형의 기운이 느껴지다니. 어? 강림아! 하리야, 잠시만. 형! 살아있었구나! 강림아, 그동안 어디 있었어? 몸은, 몸은 괜찮은 거야? 다친 몸은 다 회복했어. 여러 가지 사정이 있어서 너한테 찾아오는 게 늦었다. 그렇구나. 형 걱정 진짜 많이 했었는데 다행이다. 그동안 어디 있었던 거야? 이제 귀도 퇴마사에서 나온 거지? 아버지는? 그리고 형! 이제부터 엄마랑 나와 함께 같이 지내자. 강림아, 진정해. 천천히 하나씩 질문하라고. 형이 그렇게 사라지고 걱정을 얼마나 많이 했는지 몰라. 그런데 이렇게 만나게 돼서 너무 기뻐서 궁금한 게 너무 많아, 형. 그동안 어디서 어떻게 지냈던 거야? 형, 조심해! 헛!
귀도퇴마사 강림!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대지의 용솟음치는 활력의 뿌리! 악을 올가매라! 울부짖어라 활용이여! 솟아오르는 붉은 화염!
마지막 공격이다!
늘어나라 금룡 퇴마검이여!
저렇게 큰 괴물이 갑자기 나타나다니 어디서 나타난 거지? 강림아, 조심해! 헛! 넌 내가 상대해주지. 나와라, 나의 흑룡도여!
검은 비늘이여, 적을 꿰뚫어라! 천편말린 현룡 소멸 집행!
안 되겠군.
흑룡 화마검 변신!
하늘을 불태우는 검은 불꽃 흑룡열화!
이렇게 커다란 괴물들이 갑자기 어디서 나타난 거지? 형, 물리친 건가? 그런 것 같아. 그런데 강림아, 내가 줬던 사복검이. 아, 형, 형이 줬던 사복검은 나한테 맞지 않아서 내 몸에 무리가 갔어. 그래서 형이 줬던 사복검이랑 내가 가지고 있던 창공의 퇴마검을 합체를 해서 새로 만든 금룡 퇴마검이야.
두 개의 힘이 하나로 금룡퇴마검!
어때? 멋지지? 그렇군. 멋지군. 그런데 형도 새로운 무기가 생겼네. 그래, 나의 흑룡도야. 좀 더 강한 힘을 낼 수가 있지.
흑룡화마검 변신!
멋지다, 형. 그럼 이제 어디 안 갈 거지? 나랑 같이 있자. 그래, 그러자. 그런데 그 전에 해결해야 할 일이 있어. 뭔데? 나랑 같이 해결하면 안 돼? 이제 형 혼자서 하지 말고 나랑 같이 해. 하리도 같은 마음이야. 고마워, 강림아. 너희들이 있어서 정말 다행이다.